쉐이퍼 베이슨 로드를 따라 구스넥 오버룩의 여정을 마치고 Canyonlands 국립공원에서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메사 아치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메사 아치는 이곳 국립공원 visitor center에서 약 육 점 일 마일, 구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고 무엇보다도 일출이 멋진 곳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게다가 주차장에서부터 사 분이면 도착하는 가까운 곳에 있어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에게 인기 있는 아치입니다. 멀리 앞으로 보이는 분처럼 아치 위에 올라가는 것은 금지하고 있으니 금지 표지판을 못 보셨다고 해도 절대로 이곳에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위험하기도 하고 아름다운 자연이 파괴될 수 있으니까요.
제가 큰 유튜버들이 이 메사아치를 올리거든요.
이곳이 너무 유명한 데다가 저희가 이곳에 도착한 날이 일요일이어서 사진 한번 찍으려면 엄청 오래 기다려야 했고 순서가 돌아와도 다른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마음 놓고 제대로 된 사진을 찍기가 어려웠습니다. 정말 오래 기다려서 잠시 찍은 영상입니다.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평일에 가시기를 적극 권해드립니다. 특히나 이곳 메사 아치는 너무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평일날 가셔야 맘 놓고 사진을 찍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멋진 메사 아치의 방문을 마치고 다음 여정인 그랜드뷰 포인트를 향해 가던 중 잠시 들리게 된 캔들스틱 타워 오버룩입니다. 이곳은 주차장과 거의 붙어있는 전망대여서 시간이 없으신 분들도 들리실 수 있는 곳입니다. 저 앞쪽으로 보이는 뾰족한 것이 캔들스틱 타워입니다.
그랜드뷰 포인트에 거의 도착했습니다. 이곳 그랜드뷰 포인트도 주차장에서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야말로 단지 몇 발자국만 걸으면 될 정도로 가깝습니다. 마치 엄청나게 거대한 공룡의 발자국을 보는 것 같은 모습입니다. 이곳 캐년랜즈는 그냥 쳐다만 보고 있어도 오랜 세월의 흐름이 느껴지는 그러한 곳인 것 같습니다. 이곳 국립공원에서 가장 남쪽에 위치하고 있는 그랜드뷰 포인트를 출발하여 올라가면서 오른쪽으로 있는 버캐년 오버룩에 잠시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버캐년 오버룩도 주차장에서 매우 가깝습니다. 캐년랜드 국립공원의 광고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모습이 바로 지금의 모습인데 버캐년 전망대 모습이었네요. 이번에 도착한 곳은 whalerock입니다. 이곳은 이름답게 주차장에서부터 고래만한 커다란 바위가 보입니다.
자연을 만나서 화장대
찾아가기 쉽도록 누군가가 돌멩이를 놓아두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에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네요. 미서부에 올 때마다 브라이스 캐년, 자이언 캐년, 라스베가스, 그랜드 캐년 등만 돌다 보니 이곳 캐년랜즈는 와본 적이 없었는데 정말로 아름답고 볼 게 많은 국립공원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곳은 경사가 너무 많이 져서 가벼운 제 남편도 제대로 올라가지 못할 정도입니다. 제가 못 올라갈 것 같아서 다시 다른 길을 찾아보려고 남편이 다시 내려오고 있습니다.
조금
조금 멀어도 다른 길로 돌아가 봅니다.
경사가
그나마 이곳은 저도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했는지 남편이 뒤도 돌아다보지 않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고래바위라고 하더니 정말 고래등에 올라와 있는 듯합니다. 다 왔는 줄 알았는데 아직은 정상이 아니네요. 저 멀리 보이는 것이 정상인 듯합니다.
까지 저 위까지.
아, 정상을 다른 분들이 먼저 차지하고 계십니다. 높아서 아무도 없을 줄 알았는데. 드디어 제가 고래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 역시 착한 고래가 저희 부부를 실망시키지는 않네요. 고래바위 정상에서 바라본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정상에서 캠핑을 할 수 있다면 끝내주는 일출과 일몰을 한꺼번에 볼 수 있는 멋진 캠핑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는 당연히 캠핑은 할 수 없습니다. 그다지 어려운 코스가 아닌 것에 비하면 경치는 정말 멋집니다. 여러분들도 Canyonlands 국립공원에 오신다면 꼭 한번 들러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내려오는 것은 올라가는 것보다 힘드니 안전을 위해 카메라를 정리하고 내려갑니다. 이번에 가는 곳은 whalerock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있고 Canyonlands 국립공원에서는 가장 서쪽에 있는 upheaval dome Overlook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잠시 전에 갔던 고래바위도 경사가 지고 어느 정도 걸었지만 지금 이것도 꽤 경사가 지고 다른 전망대에 비하면 많이 걷습니다. 이곳 국립공원에서 꽤 멋진 광경을 많이 봐서인지 지금 가고 있는 이곳도 어떤 모습일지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당연히 멋진 모습일 거라 생각되네요.
이곳에는 두 개의 전망대가 있는데 저희 부부는 남편의 의견을 존중하여 제일 전망대까지만 가보기로 했습니다. 와, 생각지도 않았던 신비한 모습에 감탄사가 저절로 나옵니다. 화산이 폭발한 것 같은 곳에 물감을 부어놓은 듯한 모습? 정말 땅이 크다 보니 별의별 모양이 다 있네요. 한국에선 녹음이 가득한 산만 보다가 이런 신기한 모습을 보니 정말 별천지에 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Upheaval Dome Overlook, 여러분들의 Canyonlands 국립공원에서 꼭 방문해야 할 곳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Canyonlands 국립공원에서 저희가 마지막으로 들린 곳 Green River Overlook입니다. 제게는 아직까지도 후회가 남아있는 White Rim Road도 이곳에서 보입니다. 중간중간 구불구불하게 있는 비포장 도로가 White Rim Road입니다. 이곳은 마치 수백억 년 전에 일어난 싱크홀을 보고 있는 듯한데요. 지금 이십일 세기에 일어나는 그런 자그마한 싱크홀이 아닌 그야말로 천지가 개벽할 만한 싱크홀이 일어난 듯하게 보입니다. 오늘도 Canyonlands 국립공원에서 정말 멋지고 신비한 모습을 보며 모험과도 같은 하루를 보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하며 더 좋은 영상의 다음 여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